이 말씀을 듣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충만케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말씀입니다. 십이 절부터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 옷 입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해 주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 성령의 열매들을 행해야 되는데 그것을 한데 묶어서 사도 바울은 사랑을 더하라 라고 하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사랑을 통해서 또 사랑의 열매를 맺음을 통해서 하나 되게 한다. 교회를 하나 되게 하고 성도를 하나 되게 하고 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 되는 그 믿음의 역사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하나님과 하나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고 또 교회 안에서 하나가 되고 가정 안에서 하나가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서신서를 쓰면서 하나됨, 함께함, 한 몸이라고 하는 그 단어를 교회 가운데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한 몸이다. 그리스도의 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을 통해서 하나가 돼야 되고 한 몸이 될 수 있고, 또 십오 절에서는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를 주장하게 하라. 그리스도의 평강 가운데 우리가 이끌림을 받아야 한다. 그냥 내가 마음이 편안한 것이 평강이 아니라 하나님께 주시는 평강, 하나님께 주시는 샬롬, 에이레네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그 평강이 우리의 마음속을 강하게 주장하고 이끄심을 통해서 외부 환경과 여러 가지 요소들 속에서 우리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이지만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평강을 통해서 그 화목함을 통해서 우리가 이끌림을 받아서 우리 교회 안에서 우리가 한 몸이 되고 그리스도와 연합함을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 전진해 나아갈 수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있을 때 우리는 교회 안에서 온전히 하나됨의 그 역사를 행할 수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는 얼마나 다양한 사람들이 있고 다양한 경험들과 또 다양한 생각들이 있습니다. 또 잘 맞지 않는 부분들도 종종 있게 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그 평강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로서 나아감을 보여줍니다.
또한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에 계속해서 사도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단어는 감사라고 하는 그 단어를 세 번이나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 그리고 평강이라고 하는 단어, 그리고 이 감사로서 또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십육 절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감사로 나아가기 전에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히 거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벽에도 또 이 시간에도 말씀을 듣고 묵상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풍성히 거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할 수 있고 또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우리 안에 풍성히 거할 때 우리는 영적인 교제를 할 수 있고 하나님의 방향성이 어디 있는 것을 알 수 있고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에 집중할 수 있고 또 우리가 흔들리지 아니하고 내 생각과 내 계획과 내 경험에 의해서 나아가는 것이 아닌 다시금 말씀의 잣대에 의해서 움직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이 풍성히 거할 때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보면 찬양을 할 때 필요한 게 두 가지를 말합니다. 하나는 그의 말씀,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해야 한다. 그리고 또 하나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찬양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찬양은 말씀을 우리가 잘 깨달았을 때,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찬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감사하는 그 마음이 있을 때 우리는 또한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찬양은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고 또 경배하는 행위인데 말씀에 근거한 감사의 찬양을 올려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예수의 이름으로 하라. 이 예수의 이름으로 하라 라고 하는 것은 예수의 존재, 예수의 성품, 또 우리가 국가대표라고 하면 그 나라의 이름을 걸고 움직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예수님의 이름을 대표하는 존재로 말하는 것과 행하는 것과 일하는 것에 무게감을 갖고 움직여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외식하는 행위는 할 필요는 없지만 우리의 행위와 말이 또 무거운 의미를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의 힘으로 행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통해 힘을 공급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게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렇게 살아야지 해서 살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능력으로는 부족하지요. 제한도 많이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이름으로 살아가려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또 예수님 앞에 또 기도하며 간구하며 그 역사를 또 말씀을 붙잡으며 그 역사를 통할 때 예수님께서는 그를 힘입어 우리에게 능력을 허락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감사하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좋은 일들이 있어도 감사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을 때 감사할 수 있는데 여기서 이제 성경 우리에게 하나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힘입어 우리가 감사하라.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과 또 예수님을 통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더욱더 잘 묵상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잘 알게 하기 위해서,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가, 우리 인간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으시, 깨닫게 하시면서 그 사랑을 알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만이, 그를 힘입어서만이 감사하는 자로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입술로서 또 습관적으로 감사하는 행위도 중요한 행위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사람의 힘이 아닌, 사람의 방법이 아닌 예수님을 통하여, 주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바라보았을 때 우리 가운데 찬양 가운데 감사가 회복되기를, 우리의 기도 가운데 감사가 회복되기를, 전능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더욱더 깨달을 수 있는 믿음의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안에서 복된 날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